성광여고 이과 확통풀이 한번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3번부터 조금 계산하는 게 좀 귀찮든가 뭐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만 볼 겁니다. 3번부터 보시면 주사위 3개를 주사위를 3번 던졌는데 나오는 눈의 최소값이 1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3번 중에 1이 한 번 나오는 경우, 아니면 두 번 나오는 경우, 아니면 세 번 나오는 경우를 찾아서 더하면 돼요. 1이 한 번만 나와도 다른 숫자가 어떤 놈이 나오든 간에 1이 최소고, 두 번 나와도 1이 최소고, 세 번 다 나오면 어차피 최대면서 최소죠. 그러면 1이 나올 확률은 얼마입니까? 6분의 1이죠. 그러면 일단은 해야 되는 게 세 번 중에 한 번 면 6분의 1에 나머지 두 번은 6분의 5의 제곱 더하기 세 번 중에 두 번 6분의 1이 두 번, 6분의 5가 한 번. 다음 세 번 중에 세 번이면 6분의 1이 세 번. 자, 요걸 다 계산해 주시면, 자, 6의 세제곱분의 앞부분부터 시작합시다. 3, 5의 제곱 하면 3 곱하기 25 하면 75. 그리고 자, 여기 3에 1, 5, 3, 5, 15 더하기 뒤는 1 그러면 6의 세제곱이 216이고요. 그다음에 75 더하기 15 더하기 1은 91. 그래서 정답은 216분의 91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볼게 5번을 한번 봅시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3의 배수가 나오는 횟수를 P라고 하자. 3의 배수가 아닌 눈이 나오는 횟수는 Q라. 그러면 자, i의 절대값 PQ의 제곱이 마이너스 i면 우리가 생각을 할게 절대값 P-Q는 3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 7 이런 경우는 나올 수가 없죠. 다섯 번 던지는데 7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하면 되네. P가 4고 Q가 1인 경우, 또는 P가 1이고 Q가 4인 경우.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P가 4란 얘기는 3의 배수가 4번 나온다는 얘기죠. 5번 중에 4번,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3분의 1. 자, 이게 4번이고, 그 다음 나머지 한 번은 3의 배수가 나오지 않고, 그 다음 5번 중에 한 번이 3의 배수가 나오고, 그리고 3의 배수가 아닌 게 4번 나오고. 자, 요거 계산하시면요. 자, 3의 5제곱이죠. 3의 5제곱분의 얼마? 5, 여기 1, 2, 5, 2, 10. 더하기, 다음 여기에 5, 여기 4, 4, 2. 그러면 3의 5제곱분의 33 하나 날리면 3의 4제곱분의 얼마? 3의 5제곱. 이거 어디서 계산을 잘못했나 보네요. 2의 4제곱, 아, 2의 4제곱, 2의 4제곱 16, 5 곱하기 16 하면은 80이지. 그러면 90. 한번 쪼개면 30. 그러면 3의 세제곱분의 10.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27분의 10. 이렇게 해서 답이 3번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봐야 되는 게 11번. <clears throat> 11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성광여고 2학년 자연반 120명이 확률과 통계 성적은 평균이 60점이고 표준편차가 10점인 정규분포를 따른답니다. 아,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정규분포 평균이 60이고 표준편차 10의 제곱 이렇게 따라간답니다. 자, 이 학생들 중에서 상위 18등 안에 속하는 학생들을 수학 멘토로 뽑아서 동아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멘토가 더 되기 위해서는 몇 점 이상을 받아야 하느냐라고 얘기하니, 자, 확률을 구해보시면 확률 변수 x를 점수라고 생각해 봅시다. K점 이상을 받아야 멘토가 될 수 있다. 그런데 몇 명이지? 120명 중에 18명. 자, 120분의 18이 0.15네요. 그러면 우리 이쪽에 표를 이용하려면 표준화 변수 z로 좀 변형 좀 시켜줘야겠죠? 자, z는 k- 평균 60 나누기 10 이렇게 했더니 0.15가 나왔대요. 자, 그러면 표준화 변수에서 괜히 성급하게 하다가 틀리면 안 됩니다. 표준화 시키면 평균이 0이죠. 그리고 어떤 임의의 점수 우리가 10분의 k-10 이상을 받는 게 얘가 0.15랍니다. 여기는 0.35겠죠. 그럼 0.35가 나오는 게 결국 뭐냐? 0.35가 나오는 게 1.04죠. 자, 그러면 얘는 자, 10분의 얼마? 네, k-62 얼마가 되면 된다? 1.04가 되면 된다. 자, 그러면 계산할 거 k-60은 10점 면 k란 놈은 70.4 이상이면 멘토가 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정답 4번. 그 다음 12번. <clears throat> 자, 똑같이 이 학생들이 등교할 때 등교수단으로 버스를 이용할 확률이 60%랍니다. 어느 날 조사했더니 150명 학생 중에 버스를 이용한 학생이 102명 이상일 확률이라고 하는데, 자, 같은 학생들이, 여러 학생들이 자, 똑같이 교통수단을 이용하는데 버스를 이용한다. 아, 그러면 얘는 이항분포를 따라가는 거죠. 이항분포를 따라가는데, 자, 150명이랍니다. 그리고 확률은 0.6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평균 한번 내봅시다. 그러면 NP 150 곱하기 0.6 하니까 90. 그리고 분산 한번 가봅시다. 분산은 NPQ. 그러면 90 곱하기 0.4는 36. 그러면 결국은 이건 정규분포 얼마를 따라간다? 90에 6의 제곱. 요걸 따라가는 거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는, 자, 학생 수를 확률 변수라고 하면 이게 102명 이상이 될 확률을 구하랍니다. 표준화 쳐줘야 되겠죠. 그러면 표준화 변수 Z로 정리하면 102에서 평균 90 빼고 표준 편차 6으로 나누어 주시니 Z가 얼마? 그러면 2네요. 그러면 2 이상인 거. 아, 그러면 2까지가 0.475래. 그러면 2 이상인 거는 이제 그림 안 그려도 되죠. 0.5 빼기 0.475 해서 0.025라는 확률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13번. 자, 13번이 이제 신뢰 구간 요쪽이 조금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찬찬히 한번 따져봅시다.
이 회사에서 제품의 무게는 평균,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른답니다. 표본이 25개가 나온대. 자, 그러면 일단 하나씩 한번 해볼게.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자, 평균은 아직 모르겠고요. 자, 시그마 제곱 이걸 따른대. 그런데 여기서 표본을 꺼낸다. 표본은, 자, 표본의 크기 25. 그리고 표본 평균이 200g이래요. 그럼 x바가 얼마? 200이랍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이놈을 가지고 이 회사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평균 무게 M에 대한 신뢰도 70%로 측정한 신뢰 구간의 길이가 2랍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신뢰 구간 신뢰도 70%로 건드린다는 게 뭐냐 하니, 우리가 표준화를 시켜보면 저걸 가지고 정규분포 만들어서 표준화 시켜보면 평균 0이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얘기해보자. 그러면 요 사이에 들어가는 이게 0.7이 나오면 된대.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2에 P에 표준화 시켰다고 생각하고 Z가 K까지 간 게 얼마? 0.7이다. 그럼 결국은 우리는 T, 자, Z란 놈이 K까지 갈 때 이 놈은 0.35랍니다. 뭐 어디 값이 0.35냐? 1일 때 35래. 그럼 얘가 1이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신뢰 구간의 길이 할 수 있죠. 신뢰 구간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2 곱하기 얼마? 자, 이거 이제 정규분포 얘기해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자, 얘는 x바의 평균 아직 모르겠고 평균 요걸 따라가고, 그리고 얘는 표본의 크기가 25면 25분의 얼마? 시그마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 m의 5분의 시그마의 제곱 요걸 따라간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신뢰 구간 길이 구할 수 있죠. 그럼 신뢰 구간 길이를 어떻게 하느냐? 자, 우리 0.7에서는 우리가 신뢰 구간 상수 K로 잡았습니다. 그럼 K가 1이래. 곱하기 얼마? 5분의 시그마 했더니 얘가 신뢰 구간의 길이가 2래요. 그러면 5분의 시그마는 1이고요. 아, 그럼 표준편차 시그마는 5였다라는 얘기네. 됐지? 자, 그리고 이제 요거 하나 구했고요. 신뢰도 알파로 추측한 신뢰 구간의 길이가 5랍니다. 그럼 이것도 똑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 자, 똑같이 해봤을 때, 이건 건들 필요 있나? 그럼 이렇게 하자. 그럼 여기도 똑같이 0이고 이번에는 마이너스 K1 그리고 여기는 K1 이렇게 갑시다. 여기가, 자, 여기가 얼마? 100분의 알파 이렇게 나온대. 이 넓이가. 그러면 이 신뢰 구간은 어떻게 가야 됩니까? 자, 우리 신뢰 구간 길이만 얘기합시다. 2 곱하기 얼마? K1에, 자, 아까 어디였지? 5분의 시그마, 자, 5분의 시그마. 근데 시그마 5였으니까 이놈은 얼마? 자, 2K1 이렇게 된답니다. 이 길이가 얼마래? 5래. 그러면 자, K1이라는 놈은 2분의 5라는 얘기입니다. 자, K1이 2분의 5다. 2분의 5면 그러면 여기가 2.5가 된다는 얘기인데 실제로 2.5는 얼마? 0.49죠. 그래서 봐야죠. 이거 얘가 0.49. 그러면 여기도 얼마? 0.49. 그럼 자, 신뢰도 몇 프로로 추정한 거다? 그러면 얘는 0.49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0.49 곱하기 2는 0.98. 그럼 결국은 얘는 98% 신뢰도로 얘기했다. 그럼 알파 그러면 알파는 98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 알파 플러스 시그마는 98 플러스 5 해서 103이다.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돼요. 자, 단순히 95%, 99% 신뢰구간 1.96, 2.58 이것만 외우고 계신 분은 신뢰구간의 정의를 잘 모르시는 분은 다시 한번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봐야 되는 게 몇 번이냐? 15번 한번 봅시다. 자, 15번에 주머니 속에 111122334 이렇게 숫자가 적힌 공이 10개가 있답니다. 주머니에서 임의로 크기가 4인 표본을 복원 추출할 때 공에 적힌 숫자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한다. 이때 x바의 평균과 분산의 곱은 얼마냐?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확률 분포표 한번 만들어 보고 갑시다. 자, 확률 변수 x를 주머니 속에 적혀 있는 공의 숫자로 생각하면 되죠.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고 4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합계는 1이 나올 거고요. 이때 확률 자, 확률 구해보시면, 자, 1이 나오는 건 10개 중에 4개. 아, 그러면 10분의 4. 자, 그 다음에 2가 나온 건 10분의 3. 3이 나오는 거 10분의 2. 4가 나오는 거 10분의 1. 자, 그러면 이 확률 변수의 평균 구해봅시다. 그러면, 자, 어떻게 하지? 1 곱하기 10분의 4, 2 곱하기 10분의 3, 3 곱하기 10분의 2, 4 곱하기 10분의 1 하면 되죠. 그럼 이거 얼마 나와? 2 나오네. 자, 분산 한번 구해봅시다. 자, 분산은 이렇게, 자, 2x곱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그러면 위에다 한번 적어볼까? 자, 제곱시키면 1이고 4고 9고 16이야. 그러면 1 곱하기 10분의 4, 4 곱하기 10분의 3, 9 곱하기 10분의 2, 16 곱하기 10분의 1 하시면 얼마입니까? 이게 자, 5네. 그리고 아까 자, 원래 확률 변수 x의 평균이 2였고 그 제곱시키면 4. 그러면 분산은 1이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자, x바의 평균이죠. x바의 평균은 자, 모평균 따라간다고 했습니다. 결국 얼마? 2라고 얘기했고, x바의 분산은 얼마? 자, 표본의 크기로 나누면 되죠. 4분의 얼마? 1 됐네. 자, 원래 x의 분산은 1이었으니까. 그러면 얘네들 둘이 곱하면 2 곱하기 4분의 1 해서 얼마? 2분의 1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네. 자, 그 다음 17번. 자, 어떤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은 남학생이 100명이 있고 여학생이 100명이래. 한번 일단 시작해 봅시다. 자, 남학생이 100명이고 여학생이 100명이고 100명이야. 자, 그 중에 대학 수학능력 시험에 가형을 응시한 학생은 전체 60%고 나머지는 나형을 응시했대. 그러면 자, 가형을 응시했는데 남자 중에 가형을 A명이라고 하고 여자 중에 가형을 B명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 둘이 더하면 어떻게 되지? 200명의 60%죠. 그럼 120명이네. 그러면 나형에 응시한 애들은 얼마냐? 100-A, 여기는 100-B. 그러면 얘네들 둘 더하면 80명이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임의로 선택을 한 명을 했는데 일단 얘가 가형을 응시를 했답니다. 그럼 어디서 보면 돼? 여기서 보면 돼.
이게 전체가 되겠죠. 그리고 이 학생이 남학생일 확률이 3분의 1이랍니다. 아, 그러면 남학생. 그럼 요 확률은 120분의 A로 보면 되네. 얘가 3분의 1이래. 그러면 A는 얼마? 3분의 1 곱하기 120 하면 40명 나오네요. 요게 40명인 B는 당연히 80명일 거고, 그러면 요 밑에 여학생 중에 나영 응시한 애들은 20명이겠네. 그래서 자, 수학 나영을 응시한 여학생 수는 결국은 20명이랍니다. 자, 여기는 크게 어려운 문제 아니죠. 그런데 배점이 좀 높다. 그 다음 18번. 자, ABC 3명이 8번 ABC 3명이 흰 공이 2개, 검은 공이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BC 순서대로 차례대로 공을 꺼낸대. 그럼 요것도 그냥 바로 해봅시다. A, B, C 이 순서대로 공을 꺼낸대. 꺼냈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 하면 C가 꺼낸 공이 흰 공일 때 A가 꺼낸 공 중 흰 공일 확률을 구해봐봐. 그러면 C가 꺼낸 공이 흰 공이야. 그러면 A가 흰 공을 꺼냈을 때 B는, 근데 흰 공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B는 당연히 검은 공 꺼내야 되겠죠. 그런데 C가 흰 공을 꺼냈을 때 A가 검은 공을 꺼낼 수도 있다. 그러면 검은 거 하나 흰 공이니까 그러면 B는 흰 공을 꺼낼 수도 있고요. 검은 공을 꺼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요 셋 중에 하나네. 그럼 요거 자, 계산해 보셔야겠죠. 그럼 일단은 6개 있습니다. 6개 중에 흰 공 2개 꺼내고, 꺼낸 공은 다시 비복은 추출이니까 자, 남은 거 5개 중에 검은 공 4개 곱하기 남은 거 4개 중에 흰 공은 이제 1개. 자, 이렇게 계산이 되죠. 요게 얼마? 얘가 15분의 1. 밑에도 똑같이 해보시면 자, 15분의 3 그리고 자, 15분의 1이랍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확률이 뭐냐? C가 꺼낸 공이 흰 공인 경우는 자, 요거 세 개 같이 다 더하면 되죠. 그러면 15분의 얼마 나와? 1 더하기 3 더하기 1 하면 15분의 5가 나오고, 자, 이거 분해 그러면 흰 공을 꺼냈는데 자, A도 흰 공이다. 그럼 그렇게 되는 경우는 요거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는 위는 15분의 1 해서 결론은 5분의 1이라는 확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19번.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된대요. 확률 질량 함수가 이항정리식 따라가네. 그럼 얘는 이항분포 따라가는 겁니다. 자, 이항분포 따라가면 얼마? 자, 몇 개? 50. 그리고 확률은 5분의 1. 자, 이렇게 이항분포를 따라가고요. 그리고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밑에 걸 잘 봐야 되는 게, 자, 만약에 확률 분포표를 자, 그린다고 하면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어디서부터 봐야 되느냐 하면 0, 1, 2, 3 이렇게 해서 50까지 이렇게 봐야 되겠네. 이때 확률, 자, R일 때 확률이죠. 그러면 우리 얘기할 게 요 위쪽이 전부 다 뭐가 돼? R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걸 확률 변수 X라고 하지 말고 R이라고 할까? 요리까지 해놓고 요 뭐 계산은 자, 확률 질량함수 내놨으니까 당연히 걔는 1일 거고요. 이건 얘기할 필요 없고. 그렇다면 밑에 있는 이 식이 의미하는 게 뭐냐라고 얘기하면 따로 좀 써볼게요. 따로 써보시면 시그마 R이란 놈이 0에서부터 50까지 R제곱에 P의 XR 이고요. 빼기 시그마 R이 0에서부터 어디까지? 50까지 R의 P, X, R. 자, 이렇게 돼. 그럼 얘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얘는 자, R, 이놈의 R 제곱 평균 이고 얘는 확률 변수 R의 평균이야. 그러면 우리는 구해봅시다. R의 평균은 얼마? 자, 이항분포 따라간다고 했습니다. 그럼 평균은 얼마? 평균은 10이네. 그리고 분산 한번 해보자. 자, VR은 얼마? 자, 10 곱하기 5분의 4 가면 되죠. 그래서 얘는 얼마? 8 나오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를 구하라는 건 얘는 이걸 구하라는 얘기고요. 얘는 뭘 하라는 얘기야? 이 R을 구하라는 얘기야. 아, 결국은 얘는 자, 2의 R제곱 빼기 2R 이게 얼마냐 이거 묻는 건데, 자, 여기는 구했죠. 그러면 얘만 앞에 요놈만 구해주면 됩니다. 그럼 요건 분산해서 확인할 수 있네. 그러면 우리가 얘기해 봅시다. VR이란 놈은 얼마? 2의 R제곱 빼기 2R의 제곱. 그러면 8은 2의 R제곱 빼기 100. 그럼 결국은 얘는 얼마 나와? 108이 나오네. 그러면 결국은 108에서 10을 뺍시다. 그럼 얼마? 98. 이렇게 답을 찾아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은 <clears throat> 20번. 20번에 보면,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정의된 두 연속 확률 변수 xy의 확률 밀도 함수가 fx, gx래. 근데 fx가 g-x란 얘기는 fx와 gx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란 얘기죠. 이거 뭐 우함수, 기함수 얘기하는 거 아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가 마이너스 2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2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해볼 거냐 하면 이렇게 곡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내가 아무렇게나 한번 해보자. 자, fx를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y는 자, f 이렇게 되면 얘가 확률 질량 함수니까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fx dx는 당연히 1이겠죠. 그리고 그러면 얘는 자, y축에 대칭시키면 얘는 gx란 놈은 어떤 그림이 나옵니까? 이제 대충 눈치채셨죠? gx란 놈은 자, 0일 때는 같이 0일 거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요 밑에 게 y는 gx의 그래프다. 그럼 다시 얘기하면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얘도 확률 밀도 함수니까 gx dx 얘도 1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냐? X가 0에서부터 2까지야. X가 0에서부터 2까지면 어디를 얘기하시는 겁니까? 이거는 결국은 자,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요 부분 넓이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가 얼마? P, 자, x가 0에서부터 2까지. 자, 이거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gx를 한번 보시면 gx가 0에서부터 2까지래. gx가 0에서부터 2까지면 어디? 자, 요쪽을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이쪽은 어디하고 똑같지? 여기하고 똑같아. 아, 그러면 여기는 결국은 우리가 지금 뭘 구하라고 하느냐? 여기는 결국은 자, 이 부분 전체의 넓이가 얼마냐라고 얘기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fx dx죠. 그러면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답은 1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지금 조금 힘들어 보이는 문제 몇 개는 풀이했고요. 나머지 안 되는 건 수업 시간에 물어보십시오.